버찌가 익어가고 있는 유명산 자생식물원 맨 위에 잔디밭이에요. 유명산에 오시면 자생식물원에는 정말 사계절에 그 계절에만 꼭 만날 수 있는 그런 자생식물들이 곳곳에서 네, 올라오고 있으니까 네, 자생식물원은 유명산에 오시면 놓치지 마시고 <laughs> 한번 와보시고요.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수목원 같은 데 가면 꽃을 한꺼번에 다 심어 놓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막 풍성하고 볼 것이 많고 그런 느낌으로 또 수목원을 찾으시는데, 그런 의미에서 보면 자생식물원은 그 계절에 피는 애들만 자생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꽃이 한꺼번에 모여 있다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래서 이게 볼 게 뭐가 있나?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사계절에 그때 그 계절에 오시면 가장 아름다운 뭐 깽깽이 풀, 복수초, 노루귀, 네, 그런 애들이 다 올라와요. 그러니까 그 좀 이 자생식물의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좀 찾아보시고, 이렇게 정자도 있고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산열매들 이렇게 자라는 것들, 이런 것도 따먹을 수 있는 재미도 있거든요. 얘가 뭐였죠, 선생님?
개복숭아.
아, 개복숭아군요. 네, 개복숭아랍니다. 얼핏 봐서는 매실인지 뭐 <laughs> 그냥 복숭아인지
음, 매실은 저기 많습니다.
네, 헷갈리니까 여-, 물어봤습니다. 네, 이렇게. 아, 요, 요 그림이 너무 예쁘죠? 내다보기만 해도 진짜 마음의 평온함이 저절로 느껴지는 그런 풍경이어서 제가 이제 산책과 낭독이라는 그 산책 어, 하면서 숲해설 해드리고 이 나무 그늘에 앉아서 같이 좋아하는 시, 시나 책 구절을 낭독하는 그런 산책과 낭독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, 거기서 이제 간혹 오는 장소입니다. 여기 앉아서 차 마시면서 책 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그 하루가 힐링이 되겠어요. 좋습니다. 여기 이제 가을 되면은 온갖 그 곤충들이 막 뛰어놀죠. 메뚜기, 방아깨비, 뭐 여치 이런 애들이 다 뛰어노는 곳이라서 자연의 보고죠. 근데 이제 그렇게 뛰어놀 때도 여기 와서 그걸 관찰하시는 어, 그게 잘 없으세요, 그런 분들이. 그러니까 가을 시월 달에 오시면, 지금도 이제 작은 애들은 눈에 띄거든요. 어, 시월 달에 오시면 여기 오시면 꼭 곤충을 네, 만나보시기를. 곤충 잡기 해보는 거 재밌잖아요. 그때 절대로 다치지 않도록 네, 하는 게 중요하겠죠. 잡은 건 또 그대로 잘 놓아주시고. 네, 지금 이렇게 작은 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것도 참 예뻐요. 토끼풀. <laughs> 아, 이 풍경 너무 이쁘네요.